자, 142쪽 5과 교과서 속 핵심 문법. 자, there is, there are 뭡니까? 뭐뭐가 있다라는 뜻이죠. 뭐뭐가 있다. 자, 그래서 주어가 누굽니까? 이 뒤에 주어가 오죠. 이 주어가 단수면 is고 복수면 are 이렇게 오겠죠. 자, 뭐뭐가 있다라는 뜻입니다. 자, 그래서 there is, there are는 자, 뭐뭐가 있다라는 의미입니다. There는 해석하지 않습니다. 뭐 거기에 그곳에라고 해석하지 않는다. There는. 오케이. 자, 보겠습니다. There were many pretty paintings on the wall. 벽에는 많은 예쁜 그림들이 있었다. 시제 뭡니까? 과거. Were이니까. 그리고 paintings니까 하나예요, 여러 개예요? 여러 개죠. 예, 그래서 동사는 were 나온 거죠. 벽에는 예쁜 그림들이 많이 있었다. There is a pond near my house. 우리 집 주변에 연못이 하나 있다. A pond가 주어니까 동사 is. There are many flowers in the park. 공원에 많은 꽃들이 있다. 자, 주어가 flowers, many flowers are. Is there a honeybee on the floor? 꽃 위에 꿀벌이 한 마리 있니? 꿀벌이 있니? 오케이. 역시나 동사는 is. 왜? A honeybee가 주어니까. Yes, there is. 네, 있어요. No, there isn't. 아니, 없어요. 오케이. There is 다음에는 단수 명사가 주어가 되고 there are 다음에는 복수 명사가 주어가 됩니다. 오케이. There is a cat on the roof. 지붕 위에 고양이 한 마리가 있다. 고양이 한 마리가 주어니까 is. There are three books on the desk. 책상 위에 책이 세 권 있다. Three books가 주어니까 동사는 복수형 are. 물론 시제는 현재입니다. 자, 그 다음에 또 하나 더 봅시다. There is, there are의 과거형은 there was 또는 there were 쓰면 되겠죠. 해석은 뭐뭐가 있었다, 뭐뭐가 있었다 라고 하면 됩니다. There was an apple on the table. 테이블 위에 사과 하나가 있었다. 주어, 동사 있었다. There were many stars in the night sky. 밤하늘에는 많은 별들이 있었습니다. Many stars가 주어니까 동사는 당연히 were. 의문문도 마찬가지입니다. Is there, are there 하면 되겠죠.
자, 그래서 is there 또는 are there 또는 was there, were there, 뭐뭐가 있니, 있었니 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대답도 there 합니다. 예문 바로 가겠습니다. Is there a pen in the pencil case? 필통에 연필이 있니? 주어가 a pen, 동사 is. Yes, there is. 응, 하나 있어. No, there isn't. 아니, 하나도 없어. Were there any flowers in the garden? 정원에 꽃이 있었니? 꽃들이 주어 were 있었니? Yes, there were. 응, 있었어. No, there weren't. 아니, 없었어. 이렇게 되겠죠. 자, plus point. 자, 비동사 뒤에 not을 붙여서 부정문 만들어 볼게요. There isn't blah blah. 뭐뭐가 없다. There wasn't blah blah blah. 뭐뭐가 없었다. There is not a bank near here. 이 근처에는 은행이 없습니다. 주어 동사. There weren't any candies in the jar. 항아리 안에는, 병 안에는 캔디가, 사탕이 없었다. Candies가 주어 동사 were not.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자, check up 한번 가보죠. 자, 요거 보니까 주어가 누굽니까? A cat이죠. 그리고 now를 보니까 시제는 뭡니까? 현재죠. 그래서 자, 침대 위에 고양이 한 마리가 there is 있습니다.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시제 주의해 주세요. 자, 두 번째는 동명사입니다. 동명사. 동명사는 동사가 명사의 역할을 하는 거를 우리가 동명사라고 합니다. 볼까요? 동사 원형의 ing를 한 것으로 해석은 뭐뭐 하는 것, 뭐뭐 하기라는 의미 이렇게 해석해 주면 되고, 문장에서 무슨 무슨 역할을 한다? 주어, 목적어, 보어 역할 또는 전치사의 목적어 역할을 합니다. 자, 이게 바로 뭡니까? 대표적인 명사의 역할이죠. 명사의 역할입니다. 근데 이름에서 이미 힌트가 있어요. 동명사니까 무슨 역할? 명사 역할을 한다는 거죠. 되겠죠? 자, 명사 역할은 주어, 목적어, 보어를 하는 것, 문장 성분이 주어, 보어, 목적어 되면 명사의 역할이에요. 일단 위에 것부터 보고 갑시다. We enjoyed taking a walk along the coast. 우리는 해안을 따라서 산책하는 것을 즐겼다. 우리 enjoy 다음에 항상 뭐가 와야 돼요? 뭐뭇을 즐기다.
Enjoy 다음에는 무조건 동명사가 옵니다. to 부정사 올 수가 없어요. 자, 이것도 기억해 주시고, 그래서 얘는 뭐다? 동사의 목적어 역할하는 동명사로 쓰인 taking 되겠습니다. 해석은 산책하기 또는 산책하는 것을 즐겼다. 되겠어요? Keeping a diary is my hobby. 일기를 쓰는 것은 is 뭐다? 나의 취미다. 자, 일기를 쓰는 것 이렇게 해서 주어가 되었네요. 주어 역할 하니까 뭐다? 명사의 역할이죠. 명사적 용법이죠. 자, 동명사가 되겠습니다. 동명사는 동사를 단수로 취급해요. 그래서 is 썼습니다. 두 번째, I like singing with my friends. 나는 친구들과 함께 노래하는 것을 좋아한다. 자, 나는 좋아한다. 주어 동사. 노래하는 것을이니까 뭐죠? 그렇죠. 목적어로 쓰였죠. 목적어로 쓰인 동명사가 되겠습니다. He finished writing a novel. 그는 소설 쓰는 것을 끝냈다. 이것도 뭐뭐 하는 것을이니까 뭡니까?
목적.
목적어, 주어, 동사, 목적어 역할하는 동명사가 되겠네요. It was the best place for taking pictures. 자, 그곳은 최고의 장소였습니다. 뭐 하기 위한? 사진을 찍기에 가장 좋은 장소였다. for는 전치사죠.
네.
전치사 다음에 명사가 나와야 되는데, 그래서 동명사를 썼습니다. 동명사도 명사예요. 그래서 taking이 나온 겁니다. 그죠? 자, 주어 역할하는 keeping, 목적어 역할하는 singing, 자, 목적어 역할하는 writing, 그리고 전치사의 목적어 역할하는 taking, 전부 다 뭐다? 동명사로 쓰였습니다. 자, 이제 세부적으로 한번 가봅시다. 자, 명사의 역할을 한다고 했으니까 문장에서 무슨 무슨 역할? 주어 역할, 보어 역할, 목적어 역할 합니다. 주어는 보통 뭐뭐이, 뭐뭐는, 뭐뭐가 앞에 뭐뭐는 주어 역할이에요. 나는 할 때 나는 주어죠.
네.
이슬, 이, 이슬은 주어가 되겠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자, 그래서 동명사가 됐어요. 해석을 어떻게 한다? 뭐뭐 하는 것은, 뭐뭐 하기는 이렇게 해석하면 돼요. 자, 그리고 중요한 거 단수 취급합니다. 동명사는 단수 취급해요. 동사를 단수 씁니다. 예를 들어서 playing badminton with my father. 아빠랑 배드민턴 치는 것은 주어 is 어때요? 재밌다. is 썼죠?
Playing badminton are 쓰면 돼요, 안 돼요? 안 됩니다. 자, 보어 역할 할 때는 뭐뭐이다, 뭐뭐 아니다, 또는 뭐뭐 되다 할 때 이 뭐뭐는 보어 역할을 해요. 나는 학생이다 하면 이다 앞에 있는 학생은 보어가 되는 거예요. 자, 오케이. 자, 해석은 뭐뭐 하는 것이다. 뭐뭐 하는 하기이다. 이다 앞이잖아요. 그죠? 뭐뭐이다, 아니다, 되다 앞에 우리 보어가 됩니다. 그녀의 가장 좋아하는 활동은 입니다. 뭐? 자, 수영장에서 수영하는 것이다. 수영하는 것이다니까 이다 앞에 뭡니까? 수영하는 것은 보어가 되겠죠. 우리말로 해보면, 아, 예, 뒤에 있네. 요거 활용해 볼게요. 이다 앞에, 뭐뭐 이다 앞에, 그러면 이다 앞에 수영하는 것은 이다 앞에 있으니까 뭡니까? 뭐로 쓰였습니까? 이거는 보어 역할을 한다라고 볼 수 있는 겁니다. 보어가 되겠죠? 자, 그래서 여기서 이다 앞에 있는 수영하는 것은 무슨 역할? 보어가 되고 이다는 서술어 또는 동사가 되는 거죠. 되겠어요? 자, 그래서 그녀가 가장 좋아하는 활동은 수영장에서 수영하는 것입니다. 자, 이번에는 목적어 역할인데요. 목적어는 뭐뭐을, 뭐뭐를, 또 뭐뭐에게 할 때 우리 뭐뭐를 목적어라고 하거든요. 근데 우리 책에는 이제 뭐뭐을을 앞에만 보면 됩니다. 자, 그래서 해석은 뭐뭐 하는 것을, 뭐뭐 하기를 이렇게 해석하면 돼요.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그들은 멈췄습니다. 달리는 것을 멈췄어요. 언제? 비가 오기 시작했을 때. 되겠죠? 자, 요거 중요하다. 기억해 주세요. 동명사를 목적으로 취하는 동사, 즉 뒤에 무조건 동명사가 와야 돼요. 이 말은 to 부정사 올 수 있다, 없다? 없다. 뒤에 이 동사들 다음에 to 부정사는 절대로 없다. to 부정사는 절대 쓰면 안 되고 동명사를 써야 된다. Enjoy ing, finish ing, avoid 피하다 ing, mind 꺼리다 ing, keep ing 유지하다, consider 고려하다 ing, stop ing 뭐뭐 하는 것을 멈추다. 그렇죠? 그리고 give up ing 포기하다 이런 뜻입니다.
자, 그리고 전치사의 목적어도 있어요. 전치사의 목적어. 자, 전치사의 목적어로도 쓰이는데 she is interested in. 자, be interested in 하면 뭡니까? 뭐뭐에 흥미가 있다. 뭐뭐에 관심이 있다. 이 말이잖아요. 그죠? 자, in은 뭡니까 여기서? 전치사죠. 전치사 다음에 명사 와야 된다라고 했는데 그래서 뭐가 왔다? 동명사. 그래서 in learning new languages. 새로운 언어를 배우는데 관심이 있고 흥미가 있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리고 요것도 아주 중요한 겁니다. 아까 요것도 중요했고 얘도 중요합니다. 동명사와 to 부정사를 목적으로 취하는 동사 한번 볼게요. to 부정사를 목적으로 취하는 동사, to 부정사입니다. 이번에는. 자, 어떤 거 want to 이렇게 외우세요. want to 원하다, promise to 약속하다, plan to 계획하다, hope to 희망하다, decide to 결심하다, agree to 동의하다, agree, expect to 기대하다, 그죠? 자, 이번에는 동명사와 to 부정사 둘 다 취할 수 있는 동사. Like는 to도 되고 ing도 돼요. Like, love. 좋아하죠? 좋아하면 싫어도 하잖아. Hate. Begin, start, 시작하다. 시작했으면 계속해야지. Continue. 이런 식으로. 알겠어요? Like, love 비슷하잖아. 그래서 좋아하고 사랑하는 거는 싫어하는 거. 반대. Begin, start 비슷하잖아요. 그죠? 시작하다. 시작하면 계속해야지. Continue. 자, 이런 식으로. 이거는 뭐 둘 다 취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요거 한번 보고 갑시다. 자, 요런 문제 꼭 나올 겁니다. 부정사인, 아니, 동명사인지 현재 분사인지 구분해 줘야 돼요. 봅시다. 예문을 먼저 한번 보죠. 그녀의 꿈은 파리에 언젠가 가는 것이다. 이때 going은 뭡니까? 가는 것이란 뜻이잖아. 그러면 가는 것이라고 해석되니까 이거 뭘까요? Going은 동명사로 쓰인 거예요. 동명사. 되겠죠? 요거는 동명사입니다. 자, 해석은 가는 것. 이렇게 해석이 됐죠. 반면에 그녀는 지금 시장으로 가고 있어요. 이거는 가는 중이다 이 말이죠. 이거는 뭔데요? 현재 진행형을 나타내는 뭐다? 현재 분사입니다. 현재 분사. 얘는 같은 going이지만 위에는 가는 것이라고 해석되는 현재 분사이고요. 얘는 아니 동명사고요. 얘는 현재 분사예요. 그래서 얘는 자, 동명사고 요는 현재 분사예요. 현재 분사로 쓰였습니다. 진행 시제를 나타내 줍니다. 가는 중이다. Be ing 할 때 이때는 현재 분사의 ing고, 그녀의 꿈은 파리에 가는 것이다니까. 자, 그러면 이것도 볼게요. 그녀의 꿈이랑 파리에 가는 것은 같죠? 근데 그녀가 가는 겁니까? 이건 안 같죠? 그래서 이건 현재 분사 이렇게 구분할 수 있습니다. 요거는 반드시 문제 나올 겁니다. 아마 자주 나왔거든요. 꼭 두 개 기억하는, 구분하는 거 기억해 주세요. 자, 그래서 밑에 같이 한번 보자. 이거 enjoy는 뭡니까? enjoy는 무조건 ing였죠. 그래서 즐긴다. 새로운 음식을 시도해 보는 거. I enjoy trying 이렇게 쓰면 되겠습니다.